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은 신약에 있어서는 특히 공관복음서와 또 나중에 요한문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에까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됩니다. 예수님을 영원한 제사장 또는 영원한 권세, 영원한 나라로 인자라는 말로 대표되는 본문에서 항상 이 구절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다니엘서는 신약을 염두에서 쓴 것은 아닙니다. 쓰여진 시기는 주전 이 세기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구약성서 중에서 다니엘서가 가장 늦게 쓰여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장르는 묵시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보통의 언어로 갖고는 표현할 수 없는 역사 너머의 이야기들을 쓸 때 묵시라는 형태를 사용해서 뜨게 됩니다. 마치 환상을 보는 것과 같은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정확하게 일의 형태다, 이의 형태다라고 기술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미지로서 바꿔줘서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형태는 환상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십삼 절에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환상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비전을 봤다는 얘기입니다. 인자 같은 이가, 인자라는 것은 여기서는 사람을 얘기하지만 신약 성경에서는 Son of Man 해서 Son도 대문자, man도 대문자야. 또는 그 앞에 the를 붙여서 the Son of Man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인자 같은 이 하면은 사람의 모양을 한 이런 뜻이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을 호칭했던 명칭이 인자라는 말이 가장 정확했을 것이다 라고 의견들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인자라는 말은요, 제삼 인칭을 쓸 때도 사용되는 말이기도 하지만 일 인칭 나 자신을 가리킬 때도 쓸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본문에서는 여기서는 사람 같은 이란 뜻입니다. 사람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하늘구름을 타고 온다는 것은 구름이 자동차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운송수단이 된다는 얘기인데요. 이 구름이라는 것은요, 더운 지방일수록 중동이나 아프리카 같은 데 보면 구름이 오면 비가 오기 때문에 교회 이름을 지을 때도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구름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봐서는 굉장히 구름은 귀하고 좋은 겁니다. 대부분의 오랜 역사를 가지고 나서 기우제가 최초의 제사 형태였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 구름은 하늘의 천상적인 존재하고 만날 수 있는 매개체가 되었었던 겁니다. 출애굽기에서도 모세가 여호와를 만날 때 구름으로 가려져 있다든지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했다고 하든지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했을 때 구름이 가득했다라든지 이거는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 아주 태고적부터 계셨던 이입니다. 굉장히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아주 태초부터 계셨던 이라고 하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에게 나와 하나님이 되겠죠. 그런 분에게 나아가서 그 앞으로 인도가 되매 인자 같은 이라는 분이 하나님 앞으로 가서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준다는 거 주기도문에 들어가 있는 구절입니다. 권세와 영광과 나라가 세세토록, 이 말은요, 다니엘서의 배경이 되는 게 바벨론 포로인데 바벨론 왕에게 높이는 경의였습니다. 바벨론이 중동 지역을 다 다스렸기 때문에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대제국이었기 때문에 여러 나라를 다스렸었고요, 속국으로. 그러다 보니까 권세와 영광과 나라라는 이 표현이 가장 높은 왕에게 올려졌던, 황제격에 해당하는 분에게 올려졌던 그분만이 쓸 수 있었던 칭호가 영원한 나라인 분에게 취해지게 되는 겁니다. 모든 백성과 나라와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 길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하지 않은 영원한 권세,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어저께도 보았던 메시아 사상의 근간을 이루는 겁니다. 메시아 또는 그리스도라는 분이 오시게 되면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고 없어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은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데 인자라고 스스로를 칭하는 예수 당신은 어찌하여 곧 죽게 될 것이다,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느냐라고 반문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마가복음 팔 장에서 첫 번째 수난예고를 하시면서 베드로로부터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받고 나서 그 다음 바로 이어지는 얘기가 바로 인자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팔리게 되고 죽게 되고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새로운 인자 얘기를 하게 됩니다. 다니엘서에서 있는 이 인자는요, 마지막 때의 심판자의 인자입니다. 인자가 임할 때는 야훼의 날이고 야훼께서 그 모든 것을 직접 심판하시는 날이 되는데, 예수님은 여기에다가 새롭게 이사야서의 고난받는 종의 이미지를 덧붙여서 오히려 그런 인자가 고난을 받게 되고 나중에 그분이 부활하셔서 파루시아 재림 때에 나타날 때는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구름을 타고 온다라고 얘기했었던 부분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읽고요. 뒤이어서 삼십팔 절도 읽겠습니다. 먼저 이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그 다음에 삼십팔 절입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께서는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을 바로 삼십팔 절에 마지막 때의 인자, 재림 때의 인자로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것은 마가복음을 근거로 하는 것이고요. 어저께 새벽에 봤던 요한복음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인자의 개념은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을 하셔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심으로 인하여 이미 예수님께서는 내세와 또 이 땅을 포함하는 어둠과 빛의 영역을 모두 관장하는 영원한 나라를 이미 세우시게 되는 겁니다. 복음서마다 관점이 조금씩 달라지고 좀 더 차원이 심오하게 발전하게 되는 것을 보는데요. 요한복음에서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이 땅에 실현되고 있는 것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예수님 안에 이미 생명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런 생명이 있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것이 요한복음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요, 단순히 구약을 읽는 차원이 아니라 신약 전체와 예수님을 왜 그렇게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되는 그 배경을, 그리고 예수님이 인간이었는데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영원한 나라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논쟁 가운데서 발전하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인자 같은 이는 분명히 하늘구름을 타고 와야 되는데 그들 보기에서는 사람의 자식으로서 태어났었던 것을 보았고요. 그 다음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자신이 인자라고 하니까 배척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세례요한처럼 선지자고 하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지자다라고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세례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느냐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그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논증을 들어서 나의 권세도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나는 인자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것이 나중에 신성모독에까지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여기에서 포인트가 되는 것은 인자 같은 이는 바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와 모든 백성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로부터 다스리는 영원한 권세를 받았다는 것이고요. 그분이 최종 때의 심판자가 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거는요, 마가복음처럼 먼 장래의 재림 때를 기다리면서 서 있는 존재가 될 수도 있지만요, 요한복음처럼 지금 현재 주님의 다스림을 영원히 받고 있는 존재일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 간구하는 것이고요. 간구가 오늘 마가복음에서 읽었었던 장면에서는 베드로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지만 바로 이어서 사탄으로 규정되는 장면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갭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은 인간이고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존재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A라고 기도했지만 B라는 결과치가 생겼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 새로운 결과가 우리한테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는 그 자체가 사실은 중요합니다. 때로는요, 사업에서 실패하거나 아니면 건강이 무너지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하거나 하면 인생에 스스로 내가 실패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에서 너무 잘 나가는 것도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고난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많이 보았고요. 대표적인 게 욥이고 신약에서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 영광 이면에 고난 가운데서 순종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오히려 고난이 영광으로 가는 가장 선한 길이고 지름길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취해야 할 모습은 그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것, 그리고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권세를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믿음이 때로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도 살다 보면 제가 원했던 기도 제목대로 안 돼서 좌절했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지 지금에 와서 돌아보니까 오히려 그때 실패했던 것이 더 빠른 길로 가게 됐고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과정들이 됐고, 오히려 지금은 더 그것이 아, 처음부터 그렇게 주님께 간구했었으면 더 좋았을 뻔 했었구나라는 생각까지도 들게 만듭니다. 물론 그때 그 일을 다시 한번 겪으라 그러면 겪고 싶지는 않을 정도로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오늘 할 때는요, 영원한 권세를 가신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 달라고, 선한 길로 인도해 달라고, 다스림으로 다스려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고요. 저희가 더 깊은 성숙된 믿음으로 어, 주님께서 성장시키고 성숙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나와 있는 인자 같은 이에 대해서 어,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신약 시대에서 많은 사람들과 인자라는 말로 인하여 어, 논쟁 중에 쌓이게 됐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예수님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영원한 권세를 주시게 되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어, 가지 않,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이면에 움직이시는 영원한 권세, 하나님의 허락하심, 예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깊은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